안녕하세요. 저희는 JJ학과MAll 물류배송지원팀 별이 여러분, 저희 JJ학과몰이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효연이에요.
효연씨, 오늘 소개해드릴 학과는 어떤 학과죠?
이번에 학과는 하나의 학과에서 무려 세 가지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학과인데요. 바로 예술심리치료학과입니다.
하나의 학과에서 무려 세 가지의 매력이나 느낄 수 있다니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우리 교수님 먼저 찾아뵈러 가볼까요?
지금 바로 배송 준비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주문표를 확인하기 전에 저희와 함께 배송 준비를 해주실 김동민 교수님 모셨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국내 최초인데요. 저는 자고로 처음, 최초는 다 좋은 거라고 배웠는데요. 어떤 게 국내 최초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예술심리치료학과는 이천칠 년 국내에서는 최초로 종합대학의 학부 과정으로 개설이 됐거든요. 그래서 최초입니다. 우리 전주대학교 예술심리치료학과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학부, 석사, 박사 과정이 모두 개설되어 있고요. 또 학부, 석사, 박사 과정에는 음악심리치료, 미술심리치료, 무용동작심리치료, 그리고 표현예술심리치료까지 모든 전공들이 개설되어 있어요. 이것은 국내에서도 유일하지만요, 국제적으로도 거의 예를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풍성한 종합선물 세트와 같은 일입니다.
그럼 다음 키워드부터는 앞서 말씀드렸던 예술심리치료학과의 세 가지 매력에 더욱 자세하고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각 분야의 담당 교수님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음악심리치료 소개를 위해 소혜진 교수님을 모셔봤는데요. 교수님, 음악심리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음악 심리치료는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을 해요. 예를 들면은 뭐 음악 감상에서부터 노래하기, 그리고 음악 연주, 작곡, 즉흥 연주 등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때 전문적 훈련을 받은 음악 치료사가 어, 음악 치료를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과정은 음악적 경험 안에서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교수님, 그럼 저도 슬플 때 우울한 노래를 들으면서 기분을 푸는데 이것 또한 음악치료에 해당하는 건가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가장 그 음악 치료의 첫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기분이 슬프거나 우울할 때 슬픈 음악을 들으면 그 노래 가사에 있는 어떤 위로나 위안들이 나에게 많이 공감이 되고 또 그래서 마음을 달래주죠. 그래서 기분이 나아지는데요. 사실은 그것뿐만 아니라 음악 치료는 처방식의 어떤 치료 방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개인의 선호도라든지 특성이라든지 필요에 따라서 어, 음악을 다르게 제공을 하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우울하거나 슬플 때는 또 신나는 음악을 들으셔야지 또 기분이 나아지잖아요.
그래서 맞기도 하고 또 아닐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아, 음악 치료가 뭐예요? 제가 음악 치료 한다고 하면은 어, 전 어떤 음악을 들어야 하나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처방식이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개인의 음악적 선호도, 특성, 필요에 따라서 다르게 제공합니다.
그럼 저도 우울할 때마다 교수님 찾아뵈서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저도 음악 치료사예요. 전문 음악 치료사고 음악 치료사로 오랫동안 일을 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제가 음악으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번째 키워드, 미술심리치료에 대해 소개해 주실 박보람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미술심리치료에는 어떤 매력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미술치료의 가장 큰 매력은 그림에 내 마음이 표현된다라는 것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것을 통해서 미술치료사들은 내담자의 마음을 읽게 되고요. 그리고 내담자들은 그 도움을 받아 자기에 대한 이해를 높이게 되니까요.
그러면 제가 그림을 정말 기가 막히게 못 그리는데 저처럼 그림 못 그리는 사람들도 이 학과에 올 수 있는 걸까요?
네. 네, 그런 질문을 사실은 어, 가장 많이 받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우리는 초등학교 때부터 어, 좀 평가라는 교육 시스템에 적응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미술치료를 한다면 어, 내가 가서 그림을 그리고 그림에 대한 평가를 받지 않을까, 이런 걱정에 사실 미술치료의 문턱이 조금 넘기가 어렵죠. 사실은 그림의 내용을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그린 그림, 못 그린 그림이라는 거는 있을 수도 없지만 그게 전혀 중요하지 않고 그 그림에 얼마만큼 자신이 잘 표현되어 있느냐, 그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본연의 진실한 표현이라면 어, 아주 사실적인 묘사가 뛰어난 작품보다도 훨씬 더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미술치료 상황 안에서는요.
교수님 말씀을 듣고 미술심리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좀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절대적으로 그러셔도 됩니다. <laughs>
다섯 번째 키워드는 무용 동작 심리치료를 소개해 주실 고경순 교수님을 모셔봤는데요. 교수님, 무용 동작 심리치료는 춤을 추면서 심리치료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춤을 추기도 하고요. 사실 춤을 안 추기도 하고요. 멈추기도 하고요. 걷기도 하고요. 하늘을 바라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한 곳을 응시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모든 관심을 안으로 가지고 와서 자신에게 집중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도 그렇죠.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살면서 다 몸을 통해서 관계를 경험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리고 상황이나 대상에 따라서 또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일생 동안 이루어지지요. 그렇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 몸에는 어떤 삶의 경험과 감정과 기억과 감각이 담겨 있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 재료, 즉 몸을 심리치료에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 같은 몸치인 사람들도 이 학과에 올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여기에는 타인한테 아주 멋지고 테크닉이 뛰어난 춤을 보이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그것을 위한 곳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여기는 정말 자신의 춤, 타인에게 보이는 춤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삶의 춤을 찾아가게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치도 오셔도 좋고요. 그리고 다양한 움직임의 종류에 대해서, 움직임 경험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열린 마음이 있다면 누구든지 이곳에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오실래요?
네, 가고 싶어요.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키워드에는 없지만 두 분께 추가하고 싶은 내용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어, 우리 전주대학교 예술심리치료학과는 예술과 사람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어, 우리 학생들과 또 교수님이 함께 성장하는 곳인데요. 또 예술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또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학과에 지원하고 싶은데 내가 피아노를 잘 못 쳐서, 그림을 잘 못 그려서, 혹은 춤을 잘 못 춰서 어, 저기에는 지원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학과는 어, 실기, 이론, 실습과 인턴 모든 과정이 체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시면 모든 과정을 전문적으로 또 체계적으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이렇게 전문 예술 심리치료사를 양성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예술과 사람을 사랑하는 분들 모두 우리 학과로 오세요.
주문에 협조해주신 예술심리치료학과 교수님 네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